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또 참으로 좋은 날입니다. 주의 영광이 여러분 속에 충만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오늘 섬기신 예수님이란 제목으로 여러분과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본문 말씀은 요한복음 십삼 장 일 절로 이십 절입니다. 베드로가 가로되 내 발을 절대로 씻기지 못하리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너를 씻지 아니하면 네가 나와 상관이 없느니라. 팔레스틴 지방은 지역 특성상 매우 건조한 기후여서 거리엔 흙먼지가 많이 일어났습니다. 따라서 당시 사람들은 외출하고 집에 돌아오면 발에 묻은 먼지와 때를 제거하기 위해 반드시 물을 떠다가 씻어야 했습니다. 더욱이 손님을 초대하여 만찬을 베풀 때에는 식사 전에 주인이 종을 시켜 손님들의 발을 씻기도록 하는 것이 당시의 일반적인 관리였습니다. 예수님께서 잡히시기 전 유월절을 기념하는 마지막 만찬을 제자들과 함께 드시려고 마가의 다락방에 모였습니다. 그런데 이때 누구 하나 예수님의 신을 벗기고 발을 씻겨드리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다른 사람들의 발을 씻기는 것은 유대사회에서 서열이 가장 낮은 종이 하는 일이었기 때문입니다. 자연히 만찬석상에서 제자들끼리 누가 큰 자인가를 놓고 논쟁을 벌이는 것은 아마 당연한 일이었을 것입니다. 제자들은 모두 자기 자신이 예수님의 수혜자가 되려고 했기 때문에 서로의 눈치만 살피면서 아무도 이 일을 하려 하지 않았습니다. 제자들의 마음을 아신 예수님께서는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겉옷을 벗고 수건을 가져다가 허리에 두르시고 대야에 물을 담아 일일이 제자들의 발을 씻기시고 수건으로 닦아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기신 행동은 매우 이례적인 사건이었습니다. 제자들이 서로 누가 더 큰 자인가를 놓고 논쟁이 벌어진 상황에서 예수님이 몸소 발을 씻기신 일은 우리 모두에게 매우 큰 의미를 던져주는 것입니다. 그러면 왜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손수시켜 주셨을까요? 이것은 예수님의 무언의 가르침이었습니다. 서로 높아지려 하는 제자들에게 엄청난 당혹감과 충격을 주는 것이었습니다. 제자들은 비록 삼 년 가까이 예수님을 따라다니며 많은 진리를 배웠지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런 제자들에게 참 진리를 가르쳐 주시고자 떡과 포도주를 함께 나누시면서 자신의 십자가의 죽음을 예시하고자 하셨습니다. 그래서 저녁 잡수던 자리에서 일어나 친히 제자들의 발을 씻기심으로 몸소 참된 모범을 보이셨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저희 발을 다 씻기신 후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모든 사람의 종이 되어야 하리라. 인자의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다시 말씀하시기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종이 상전보다 크지 못하고 보냄을 받은 자가 보낸 자보다 크지 못하니 너희가 이것을 알고 행하면 복이 있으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오늘날 우리 그리스도인은 예수님의 삶을 따라 섬기는 일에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그리스도인의 생활을 한마디로 정의한다면 섬기는 삶입니다.
우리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을 섬기되 신령과 진정의 예배를 드림으로써 섬겨야 합니다. 영어의 서비스란 말은 예배란 뜻과 섬김 봉사란 두 가지 뜻을 동시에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서 신앙과 섬김은 분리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님의 사랑으로 형제와 이웃을 위해 섬기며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대한 진실한 섬김이 이웃을 사랑으로 섬기는 행위로 열매 맺을 때 우리는 빛과 소금의 직분을 다하는 하나님의 귀한 자녀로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섬김은 십자가에 달리심으로 극치를 이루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시시각각으로 다가오는 죽음의 그림자를 일시에 전환시킬 수도 있었습니다. 가룟 유다의 배반도 십자가의 죽음도 얼마든지 피하실 수 있는 전지전능한 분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실 때 내 아버지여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라고 기도하였습니다. 인류의 모든 죄를 한꺼번에 담당해야 하는 십자가의 고통이 너무나 컸기 때문에 그렇게 기도하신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최종적인 기도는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라는 기도였습니다. 이것은 성부 하나님에 대한 성자 예수님의 가장 철저한 섬김의 본이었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당신이 당하시는 십자가의 고난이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피조된 인류를 섬기는 것이라면 이를 기꺼이 받아들이는 섬김의 자세를 가지고 계시던 것입니다. 이에 대하여 성경 빌립보서 이 장 육 절로 팔 절에 말씀하시기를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어 종의 형체를 가져 사람들과 같이 되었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셨으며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고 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이시나 아버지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하지 않으시고 인간의 육체를 입으시고 천한 말구에 태어나시고 십자가에 달리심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한 섬김의 극치를 보이셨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섬기신 예수님을 지극히 높이셨습니다. 빌립보서 이 장 구 절로 십일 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이름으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시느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천국 보좌를 버리시고 친히 이 땅에 오셔서 고난을 당하심으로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셔서 모든 힘으로 예수님을 주라 시인하게 하셔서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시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완전한 섬김의 도를 보이신 예수님을 우리 삶의 중심에 모시더라야 합니다. 우리 삶의 모든 영역에서 그리스도가 나타날 때 예수님을 따르는 참된 제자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을 섬기시고 제자들을 섬기시던 그와 같이 우리가 섬김의 자세를 가질 때 어떠한 역경과 고난도 능히 극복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오히려 고난은 우리의 신앙을 더욱 빛나게 하는 축복을 받기 위한 전주곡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당하는 캄캄하고 긴 터널 같은 고난도 예수님을 섬기고 내 남편, 내 아내를 섬기며 이웃을 섬기고자 하는 자세로 나아갈 때 우리는 능히 그 고난을 승리의 기쁨으로 변화시킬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섬기십시오. 예수님을 구주로 섬길 뿐 아니라 부모를 섬기고 남편을 섬기고 아내를 섬기십시오. 이웃의 발을 씻겨 주십시오. 원수가 배고파할 때 그를 먹이십시오. 그리하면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높이셔서 원수 앞에서 상을 베푸시고 여러분의 축복의 잔을 넘치게 해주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의 수난주간을 맞이하여 제자들의 발을 친히 씻기신 예수님의 섬김을 다시 한번 마음에 새겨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을 섬기고 좌우로는 형제와 이웃을 섬김으로 나누어 줄 때 여러분은 성숙한 그리스도인으로서 아름다운 열매를 맺게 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될 것입니다. 거룩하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우리는 참으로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여 주 하나님을 섬기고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여 섬길 수 있는 우리들이 다 되도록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 마음을 변화시켜 주시고 축복하여 주옵소서. 그리스도가 하나님과 사람들을 섬긴 것처럼 우리도 그 뒤를 본받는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카메라 앞에 서면 두근두근 맘 떨려요. 새로운 콘텐츠 찾아 매일 이리저리 뛰네요. The spirit 외치며 영상에 올인하는 유튜버의 하루는 힘차게 Go go!